울산행, 울산행 정기기관차입니다. 가는 목적은 합동연합 총회, 총회, 울산 인해교회 홍성표 목사님 목사 임직을 위해서 내일 열한 시에 출발하면은 이미 늦기 때문에 이미 사전 답사하면서 미리 현지에 도착해서 휴식과 더불어서 저 힐링을 하고 내일 또 새롭게 새가고 새 출발하는 귀한 임직 받으시는 홍 목사님, 그 모든 축하의,
연합총회 인해교회.
네, 네.
축하의 마음을 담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문화선교티비 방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네.
우와!
우리 어, 지선협 세밀협 팀은 불철주야. <laughs> 어, 아주 뭐 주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주일부터 시작해서 월요일이 아닙니다. 주일부터 시작해서 이 시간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전도 열차와 우리 지선협, 우리 세밀협 협회는 어, 가는 곳마다 미자립 교회 또 개척교회 성시화를 위해서 고장마다 달리고 있습니다.
안 들어.
이번에는 울산에 에, 이제 홍, 홍, 홍,
음. 홍성표 표.
홍승규 목사님, 홍승표 목사님, 이제 목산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자, 운전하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 강영준 목사님, 네, 할렐루야.
예. 예. 할렐루야. <laughs> 예.
네, 우리는 운전하신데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아, 네. 일주일 내내 또 이렇게 활약하시다가 오늘 이렇게 모든 대원들을 이끌고 운전하신데 귀한 목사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노고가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세밀협, 지선협, 또 우리 가족전도센터, 선교회, 예, 한국교회 예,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예, 예수님의 복음, 피의 복음, 구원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전국 방방 곳곳 산천 면면 모든 리까지 쫓아가서 예, 잃어버린 영혼들을 살리고, 또 요즘 코로나 이후에 교회들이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대형 교회든 뭐 중형 교회든 개척교회든 상가 몇 존에 있는 어촌 교회든 불러만 주시면 복음 들고 가겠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오직 주 예수의 사명.
네.
오늘도 울산을 갑니다.
네.
인해교회.
네.
예, 우리가 키운 제자 우리 홍순표 이제 이 강도사 임직 예배를 예, 드리러 갑니다.
아.
우리 예, 홍순표 어, 일반 대학을 나오고 명문대를 나오고 아, 신학을 또 잘 마쳤습니다.
홍순표. 네. 네. 예. 예.
그리고 우리 국제신대원에 편입을 해서 지도를 계속 해왔습니다.
아. 네.
예, 아주 엘리트인데 이제 우리 총회에 이제 가족이 되었으니 앞으로 글로벌한 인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강도사님은 영어를 잘합니다.
네. 오.
일본어도 잘합니다.
오.
예.
중국어도 잘합니다.
아, 야.
그러니까 세계로 파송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인재군요.
예.
네.
우리 인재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제신학 신대원은 오로지 성경 말씀이 우리 기준이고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진리, 오직 예수.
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빼고 없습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진영 총회장님, 대표 고문 목사님, 또 우리 총재단, 고문단, 우리 모든 실행회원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 법인을 지금까지 이끌어오면서 많은 목적 사업이 있지만 후학들을 길러내는 이 교육 사역이야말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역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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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까는 부천에 있는 어느 교회 담임 목사님이 자기 장로님을 우리 신대원에 보내기 위해서 추천서를 써줬습니다.
예. 예. 우와. 할렐루야.
박수!
네, 네, 네.
네, 막 소문 듣고 지금 학생들이 몰려오고 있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스태프들의 기도와 또 정경 총회장님, 우리 교수님들의 그 정말 그 뜨거운 간절한 기도가 지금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주와 복음을 위해서 한때 우리 크게 일합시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굴속을 향해서 아, 가고 있습니다. 우리 헌신의 노고를 다하시는 국제신학교의 총장님, 총회장, 학장님, 우리 강영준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한번 일 분 동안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굴속에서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학교를 통하여서 많은 사명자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굴속을 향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학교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시대 혼란한 시대에 비진리가 난무하고 이단 사설이 난무하는 시대에 참다운 종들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많은 인재를 길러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주의 종 삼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유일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미래의 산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지 통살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글로벌 인재가 나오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 다음 차세대 교사가 나오게 하시고 신학자가 나오게 하시고 참다운 목자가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총회신학교 국제신학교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하나님이여 큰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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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가 잠시 굴속을 통과하는 동안에 정말 굴속 기도를 했습니다. 아, 우리 귀한 국제신학교 앞으로 무궁 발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복음의 산실이 돼서 많은 후학들을 양성하고 어, 그, 그야말로 복음의 꽃을 피우는 아름다운 전당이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아, 그 이름도 어, 멋지고 그 이름도 아름다운 임은선 총회장님.
네, 박수로 환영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정말 우리 임은선 총회장이야말로 불철주야.
우와.
제가 어, 이번 주에 정말 세 번을 봤는데 <laughs> 주일날 밤에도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 또 월요일날 또 아, 그, 그야말로 영역에 있는 말씀, 또 계속적으로 오늘날 어젯밤에까지 복음을 전하시다가 오늘 또 만났습니다.
아멘.
오늘 또 저 울산을 향해서 복음 들고 갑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임은선 총회장님 나오시겠습니다.
이야.
박수로 환영합니다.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좀 보십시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청을 듣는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우리 지선협이나 세밀협이나 국제신학교나 또 국제신문이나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것입니다.
여, 네, 네, 네.
우리 모든 저 주의 종들이 신학교에서는 바르게 말씀을 가르쳐주고 또 나가서 봉사들은 말씀을 전할 때에 말씀 그대로 불의 역사가 일어나고 정말 많은 영혼을 살리는데 부족함이 없는 이런 또 사역들을 하면서
아멘.
네.
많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여서 이제 총회장님, 여성 총회장님 누구십니까 여러분? 이름 대시죠. 시작.
임수연 총회장님 박수.
네, 임수영 총회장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한 말씀.
할렐루야. 시청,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사랑해 주시고 우리 단체를 또 기대해 주시고 이 지선협 또 이렇게 방송 또 문화선교 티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늘 수고하시는 우리 이수 교수님입니다. 우리 이 교수님을 통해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
할렐루야. 예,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자, 마이크를 김한나 목사님으로 뒤로 넘기겠습니다.
할렐루야! 대한민국 국민들,
아멘.
<laughs>
우리 지선협과 세밀협 기억하시죠?
아멘.
아멘.
그리고 또 국제신학대학원도 있습니다.
아멘.
국제신문도 있습니다.
아멘.
많이 시청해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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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역시 에, 김한나 목사님 멋지십니다.
예.
<laughs> 자, 이견재 우리 어, 사무총장님.
예. 와,
이견재.
이현재, 현재, 이현재.
주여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 내일은 세계 지구촌 땅끝까지 그런 슬로건이 열매 맺는 우리 합동연합 총회 국제신학교 세밀협 지선협, 대한민국이 지금 좁다 할 정도로 이곳 저곳, 오늘은 이곳 내일은
네.
주세요.
저곳, 전국에 우리 예, 합동연합 총회 국제신학교 세밀협 지선협이 손이 안 뻗친 곳이 없습니다.
뒤에는 저기 이수 교수님하고 저기
오늘도 울산에 큰 일, 성례 큰 사역하러 내려갑니다.
의장님 못 잡수잖아. 응, 분량 너무 못 잡숴.
아멘.
무사히 잘 마치고 승리하고 돌아올 수 있기를
사탕 있으면 사탕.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제일 뒤에 계시는 어, 그야말로 국제신학을 꽃피우는 어, 이제 교수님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이효상 교수님입니다.
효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효상 교수님 나오세요. 네.
에, 이효상 교수입니다. 국제신학교에 와서 어, 아주 중요한 것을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유언 따라 그분의 말씀하신 너희는 모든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켜 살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살면서 분명히 우리 삶 속에서 지켜지고 살아야 될 그런 말씀 들고 아버지 울산을 갑니다.
아멘.
울산뿐만 아니라 전국을 다 다니면서 무엇을 가르쳐야 되고 무엇을 지켜 살아야 되는지 이 분명한 복음을
아멘.
아멘.
아버지 전하겠습니다. 에, 많이 에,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어, 또 어, 지켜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역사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렸고 예수님으로 어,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찬양 인도자라면 두 번째가라면 서론 영역 있는 찬양 인도자.